안녕하세요. 종이접는 네이든입니다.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은월검을 만들어 볼 겁니다. 준비물은 종이, 칼, 핀셋, 펜, 샤프, 가위, 순간접착제입니다. 검의 날 부분부터 만들어 줄 겁니다. 저는 삼원이라는 회사의 메탈 컬렉션과 마제스틱 펄지라는 종이를 사용합니다. 장점으로는 종이가 반짝반짝하니 이쁘다는 것과 이쁘다는 것과 또 이쁘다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단점으로는 종이가 두껍고 깔끔하게 접기 힘들고 순간접착제가 아니면 잘 안 붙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애초에 종이접기용 종이는 아닙니다. 그리고 광고도 아닙니다. 이제 날 부분을 만들기 위해 그림을 그려줍니다. 뚝딱 하면 다 그려집니다. 이제 이걸 칼로 파내줍니다. 괜히 눈 빠져라 자르기 싫으시면 커팅기를 사면 됩니다. 대충 칠십만 원 조금 넘는 것 같더군요. 최저시급이 팔천오백구십 원이니까 알바로 팔십한 시간 반 정도 일하면 칠십만 원입니다. 하루 근무시간이 여덟 시간 정도라 치면 숨만 쉬고 이 주 정도 알바하면 하나 장만하겠네요. 저는 그냥 칼로 파겠습니다. 칼로 다 파냈으니 붙일 차례입니다. 실패하면 다시 파내야 하니 신중하게 붙여줍니다. 길이가 맞지 않아 저는 두 번 파냈습니다. 붙여준 날 앞부분을 날카롭게 만들어줍니다. 날을 두 번 썼으니까 삼 일째입니다. 누가 왔다 간 것 같은데? 천천히 잘라줍시다. 다음은 진짜 날 부분입니다. 흰색 종이를 가져와 줍니다.
종이접기라고 가위를 안 쓰겠다는 고집을 벌이면 다양한 모양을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은 걸 하나 더 만들어서 검정색 부분에 흰색을 붙여줍니다. 끝부분도 날카롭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이 영상 촬영을 하다가 순간접착제를 바닥에 쏟았습니다. 그래서 바닥이 단단해졌습니다. 여러분은 순간접착제 뚜껑 잘 닫아놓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은월검의 몸 부분을 만들어줄 겁니다. 은색 종이를 가져와서 만들어줍니다. 이제부터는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사실 칼로 파는 게 제일 어렵지 제 종이접기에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제 영상을 전부 시청하시면 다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날 부분에 대보면서 크기와 모양을 잡아줍니다. 똑같이 하나씩 더 만들어줍니다. 몸통 부분에 저 뭐시기냐 저거 거시기를 만들어줍니다. 이름을 뭐라 할지 모르겠네요. 그냥 보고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아까 만들어준 것들을 가져와서 붙여줍니다.
날 부분이랑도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박힌 보석도 만들어줍니다. 자연스럽게 펜을 가져와 허전한 몸통에 생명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림은 잘만 그리면 종이를 더 안 써도 되게 해줍니다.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줍니다. 늘 하던 대로 종이를 말아줍니다. 은색 종이를 가져와 말아줍니다. 뚝딱 하면 완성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손잡이 끝부분에 보석까지 만들어 붙여주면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은월검 완성입니다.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은월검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